오, 마지막 하나는 어디 숨어있지? 오, 레인보우가 나타났다. 오, 빨리 숨어야 되는데. <laughs> 오, 간신히 살았다. 오, 레인보우가 언제 나타난 거지? 오, 깜짝 놀랐네. 안녕 친구들, 돼랑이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Rainbow Friends 챕터 3 레인보우 친구들이 이상해졌다고 하는데 과연 오늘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? 자, 그럼 시작한다. 오, 드디어 놀이동산에서 탈출이다. <laughs> 오, 이제 학교로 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학교에는 별일이 없어야 될 텐데. 오, 드디어 학교에 도착했다. <laughs> 오, 친구들 우리 교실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레드하고 옆에는 무지개 색깔 블루 같은데.
미안하지만 너희들을 보내줄 수가 없다.
오, 우리들을 보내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.
너희들은 우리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.
오, 우리들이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다고 하는데. 오, 레드하고 블루가 우리를 따라 학교로 온 것 같은데. 오, 우리들이 나서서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오, 그물을 찾아서 괴물을 잡으라고 한다. 오, 친구들 우리 같이 그물을 찾아보자. 오, 친구들이 많으니까 하나도 안 무섭네. <laughs> 오, 그물을 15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이쪽에는 왜 이렇게 깜깜하지? 오, 저쪽에서 그물 하나 봤는데. 야, 불 좀 켜줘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불 켜달라니까 불 켜주네. <laughs> 오, 이쪽에도 그물 하나 발견. <laughs> 오, 친구들이 왜 이쪽으로 도망오는 거지? 오, 일단 캐비넷에서 숨어야지. 오, 뭔가 나타났나? 오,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오, 괜히 겁먹었네. <laughs> 오, 살짝 한번 나가볼까? 오, 괜히 쫄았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야, 친구 먼저 나가서 확인해봐라. <laughs> 오, 다행이다. 아무것도 없네. <laughs> 오, 이번에는 이쪽 방에도 한번 들어가 봐야죠. 오, 저쪽에 그물 하나 발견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또 다른 방으로 한번 가봐야지. <laughs> 오, 이쪽 방에도 있을 것 같은데. 오, 여기 하나 발견. <laughs> 오, 이쪽에도 또 있네. 오, 친구들하고 순식간에 7개를 모았네. <laughs> 오, 근데 아직 8개가 남았는데. 오, 이번에는 어떤 방으로 가보지? 오, 깜짝이야. 불이 왜 꺼졌지? 오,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불이 있는 방으로 가야 될 것 같다. 오, 이쪽 방에는 불이 켜져 있네. <laughs> 오, 다행이다. 오, 근데 여기는 그물이 안 보이는데. 오, 그럼 다른 방으로 가면 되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오, 뭐지? 오, 뭔가 나타날 것 같은데. 오, 저 앞에 옐로우 같은데 빨리 도망가자. <laughs> 오, 옐로우가 놀이동산에서 따라온 것 같은데. 오, 친구 그쪽으로 가면 옐로우 나오는데. 오, 친구 다 됐다.
오, 허무하게 다 있겠네. 오, 괴물이 앞에 지나가는 것 같은데. 오, 요 앞에 지나가는데. 오, 근데 색깔이 왜 저렇지? 옐로우에 무지개 색깔이 있네. 오, 그러면 레인보우라고 소리를 쳐야 되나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빨리 그물을 찾아서 잡아야 될 텐데. 오, 친구들이 12개나 찾았네. 오, 대랑이가 어그로를 끌 동안에 다 찾았네. <laughs> 오, 3개쯤은 대랑이도 찾을 수 있다고. <laughs> 오, 이쪽 교실에는 없는데. <laughs> 오, 그럼 다른 방에 또 가보면 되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오, 이쪽 방에도 있으려나? 오, 이쪽 방에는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그럼 다른 방으로 가면 되지. 오, 친구 한명 또 다니 됐다. 오, 이쪽 방에는 휴게실 같은데. 오, 여기에도 있으려나? 오, 없는 것 같은데. 오, 그럼 또 다른 방에 가면 되지. <laughs> 오, 이쪽 방 왜 이리 깜깜한 거지? 야, 불 좀 켜줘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불이 켜졌네. <laughs> 오, 여기는 식당 같은데. 오, 그물이 없는 것 같은데. 오, 그럼 또 다른 방으로 가면 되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오, 이쪽으로 가면 되나? 오, 여기는 아까 왔던 휴게실 같은데. <laughs> 오, 그럼 이쪽으로 나가면 되지. 오, 여기는 복도네. <laughs> 오, 또 다른 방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이쪽에는 왜 이리 깜깜한 거지? 오, 이건 또 무슨 소리지? 오, 뭔가 오는 것 같은데. 오, 안 되겠다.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. 오, 심장박동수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. 오, 이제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오, 괴물이 근처에 있으면 심장박동수가 빨라지는 것 같은데. 오, 이 방은 강당 같은데. <laughs> 오, 여기도 그물이 없는 것 같은데. 오, 그럼 다른 방으로 한번 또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인다. 오, 이번에 다른 방으로 한번 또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이 방은 또 무슨 방이지? 오, 과학실 같은데. 오, 이 방에도 그물이 없는 것 같은데. 오, 그럼 또 다른 방으로 가면 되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오, 이번 방은 또 어떤 방이지? 오, 저 앞에 그물 하나 발견. <laughs> 오, 이제 2개 남았다. 오, 이 무슨 소리지? 오, 또 근처에 또 괴물이 있는 것 같은데. 오, 이 방은 도서관 같은데. 오, 저쪽에 그물이 보이네. <laughs> 오, 잽싸게 가서. 오, 이제 그물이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마지막 하나는 어디 숨어있지? 오, 레인보우가 나타났다. 오, 빨리 숨어야 되는데. <laughs> 오, 간신히 살았다. 오, 레인보우가 언제 나타난 거지? 오, 깜짝 놀랐네. 오, 친구들이 그물을 다 찾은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그물로 레인보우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오, 시작된 것 같은데. 야, 친구들 레인보우를 잡아보자. 오, 레인보우 배에서 뭔가 나오는데. 오, 광선이 나오는데. 오, 친구들 피해라. 오, 여기서는 대랑이의 천재적인 잔머리를 보여줄 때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이쪽 뒤에가 빈틈인데. <laughs> 야, 꼼짝 마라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레인보우가 재주를 부리는데. 오, 빨리 그물로 잡아야 되는데. 오, 여기 있다 이놈. 대랑이의 그물을 받아라. <laughs> 야, 친구들 빨리 모여서 그물로 잡아야 된다. 레인보우의 게이지가 쭉쭉 내려가는데. <laughs> 또 배에서 광선이 나오는데. 야, 친구들 이쪽에 빈틈이다. 역시 대당이의 천재적인 잔머리는 따라올 자가 없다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오, 이 뒤쪽에서 요리조리 피하기. <laughs> 오, 레인보우가 이제 잔재주를 부릴 텐데. 오, 저쪽으로 사라졌다. 오, 이번에는 전기를 쏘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오, 버스 뒤로 가서 숨어야겠다. <laughs> 오, 이제 전기를 안 쏘는데. <laughs> 오, 무슨 패턴이 있는 것 같은데. 오, 이쪽에 나타났다. 받아라, 요놈. 대랑이의 그물을 받아라. <laughs> 오, 레인보우를 잡은 것 같은데. 오, 드디어 레인보우를 잡았다. <laughs> 오, 친구들과 같이 레인보우를 잡았네. <laughs>
너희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냐?
오, 레드가 자기를 이길 수 있냐고 하는 것 같은데.
너희들에게 오렌지를 보내줄게.
오, 우리한테 오렌지를 보낸다고 하는데. 오, 레인보우 괴물이 사라졌다. 오, 무슨 일이지? 오, 레드 박사도 사라졌다. 오, 어떻게 된 일이지? 친구들, 우리가 레드를 잡을 수 있을까? 오, 그냥 이곳에서 빨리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오, 가방이 학교 안에 있는데 안 가져가면 엄마한테 혼나는데. 저 친구들, 오늘은 여기까지. Rainbow Friends CHAPTER 3 레인보우 잡기 성공! <laughs> 1편에 이어 2편도 기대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빼먹지 말고 눌러주세요. 안녕.